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월달에 스시코우지를 이전하는데요. 최근에는 밥을 좀 더 한두 단계 맛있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조금씩 레시피를 살짝씩만 건드리면서 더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그 고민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점심 영업 끝나고 저희 부장님하고 같이 셀프 체크를 하는 자리였는데 막상 그냥 하기에는 좀 그럴 것 같아서 영상 급하게 찍으면서 했었습니다. 재미있는 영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큐! 코우지 셰프 스시를 체크하는 영상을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 그런 <laughs> 리퀘스트는 많기는 했지만 막상 그거를 실제로 잘 만들기가 어려워요. 유튜브 앞에서 저희 후배들이 저의 초밥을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제 초밥을 판단해 주시면 되는데 그거를 저희 부장님하고 체크하는 자리였어요.
이거 하고 저도 오랜만에 셀프 체크를.
자, 첫 번째는 광어입니다. 일단 저희 스타일은 두 피스 준비합니다. 첫 번째 피스를 하는 사람이 먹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피스를 체크한 사람이 먹는 그런 스타일로. 그러면 이제 체크한 사람이 나중에 피드백을 주셨을 때 왜 그런 말이 나왔는지를 실제로 느낄 수 있잖아요. 단순히 초밥을 드렸다고 해도 본인이 그거를 뭐가 어떻게 나쁜지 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모르면 고칠 수가 없다, 그 생각으로서 이렇게 합니다. 저희 가게에서는. 근데 저희가 점심 같은 경우에는 열두 시에 한 번 밥이 나오게끔 하고요. 평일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한 시 타임에 또 한 번 나오게 해요. 근데 이날은 거의 한 시 사십오 분쯤에 손님 나가셔서 바로 그 후에 했던 영상이라서, 물론 한 시 타임에 먹을 때랑 열두 시 타임에 먹을 때랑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최대한 고객님하고 똑같은 조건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피스는 참돔 뱃살입니다. 안에는 차이브라고 해서 실바에 얇은 것도 들어가고요. 위에 레몬 살짝 뿌립니다. 물론 이제 시월달에나 구월달에 연귤 스다치가 있을 때는 그걸 뿌리는데 이 시기에는 레몬 살짝 뿌립니다.
절대로 싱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짜지도 않고. 나가사키산.
자, 이날 참치는 일본 큐슈 나가사키에서 들어오는 생참치인데요. 그거 츄토로 부위하고 아카미 부위를 마포를 하는데 먼저 츄토로 부위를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참치 맛 자체는 조금 싱.
참치 같은 경우에는 뭐를 먹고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 일본에서도 겨울에 오마 참치라고 해서 북해도 바로 밑에서 낚시로 잡는 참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름이 있는 오징어를 먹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굉장히 기름이 있으면서도 그 기름이 안 느끼하고, 오히려 고등어 같은 생선을 많이 먹었을 때는 살도 조금 비릿하게 느낀다는 그런 소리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이상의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는 어쨌든 똑같은 밥, 똑같은 생선, 똑같은 간장을 사용하니까 이거를 어떤 두께로 자르냐, 간장 얼마나 하냐, 와사비 얼마나 쓰냐에 따라서 각자 조금씩 맛 차이는 있지만 제가 하는 초밥은 밥을 부드럽게 하려고 하는 스타일에 가까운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볍게 하지는 않고요.
코우지 셰프 시끄럽다고. 코우지 셰프 시끄럽다고.
반대로 저도 최근에 부장님 스시도 몇 번씩 먹었지만 부장님 스타일은 조금 더 무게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코우지 지금 말할 것도 없는데 왜? 매니저.
밀리진 않네요.
부장님께서 밀리지는 않네요 하는 것은 초밥에 간이 돼 있어 가지고 원래는 기름이 있는 부위에 맞추는 밥 같은 경우에는 식초의 산미도 어느 정도 있어야 이 느끼함을 잡으려고 하고요.
자기도 먹고 싶다고? 네. 어디랑 먹,
그리고 염분도 어느 정도 있어야 조합이 맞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참치 같은 거를 하얀 밥이랑 같이 그냥 먹었을 때는 밸런스가 안 맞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런 거를 계산하면서 저희는 밥의 간이나 그런 걸 결정합니다. 자, 다음 피스는 참치 아카미 부위. 똑같은 참치인데 이날은 저도 영업을 하면서 점심에 오셨던 손님들이 아카미 참치 속살이 이게 맛있네요 라고 한 팀이 생각보다 많아서 저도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보니까 이날은 아카미는 확실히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카미가 오히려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미 요즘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손님들이.
네.
아까미. 아까미 먹을 때는 표정이 사람들이 딱 좋아해요.
어.
부장님 하시는 말씀에 진짜 공감합니다. 저희 셰프들은 고객님들이 드시면서 사람이라는 게 맛있는 거 먹었을 때는 맛있다는 표정이 나와요. 아무리 무뚝뚝한 사람이라도 그거를 가지고 아 어느 수준으로 만족도를 가지면서 드시고 계시는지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만약에 그날을 계속해서 반응이 안 좋다고 하면 아 뭔가 밥에 문제가 있나? 아니 뭔가가 문제가 있나? 그런 거를 미리미리 눈치 빠르게 캐치를 하는 사람이 좋은 셰프가 되지 않을까. 초밥은 어떻게 보면 단순한 음식인데 그날에 따라서 알씨나 살이 가지고 있는 수분류라든지 그런 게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었을 때 얼마나 빨리 캐치를 하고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맛으로 나갈 수 있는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 거를 생각하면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 우니도 맛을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계속 원가도 올라가니까 사실은 코스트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코스트를 살짝 내려야 되기는 하는데 그런 고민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어입니다. 전어는 제일 어려운 게 처음에 들어왔을 때 물론 신선한 걸 가져와야 되지만 깨끗한 지역에서 나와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살 자체에 훈내가 있을 때가 있으니까 그걸 오로시라고 해서 생선 잘라요. 오픈한 다음에 거기에 소금을 뿌리는데요. 이 소금을 어떻게 하냐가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수분기를 잘 빼야 나중에 숙성했을 때 비린내가 최대한 안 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식초 당겨놨다가 숙성하게 되는데 보통 삼 일이나 사 일 정도 됐을 때부터 점점 점점 맛있어지고 전어 같은 경우에는 십 일, 뭐 이 주 정도까지는 좋아하는 사람들은 숙성해서 먹었을 때 맛있다 하시네요.
다시마 이게 다시마 넣고 안 넣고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 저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 향이 있긴 했어요.
밥을 할 때 다시마가 좀 들어가면 어느 정도 양을 쓰냐에 따라서 그렇지만 조금 더 밥이 커들커들하게 나오는 면이 있어요.
근데 밥이 좀 짜다고 하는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약간 기리기리 라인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 기리기리 라인은 맨 끝에 라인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계속 먹다 보니까
음, 조금 무게감이 있죠.
예.
최근에 유행을 보면 어느 정도 밥에다가 간이 돼 있거나 염분 아니면 식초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야 임팩트가 있다고 느끼실 분들이 많아요. 특히 젊은 남성분들이 이거는 어디까지 가도 개인 취향이지만 이것 때문에 항상 어느 라인에 이거를 결정하냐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근데 완전 매니아에만 맞췄다고 했을 때 이건 너무 짜다고 느낄 수도 있고 세다고 느낄 수도 있고, 근데 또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것이 중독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하니까 항상 그 라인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날은 점점 센 느낌이 있었지만 몇 피스 먹었을 때 나오는 느낌이라서 한 번씩 이런 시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조금 무게감이 있죠.
방금은 시마지라고 해서 줄무늬 전갱이도 먹었었습니다.
저녁에 술 드시는 분들은 이 정도 있어야 술 안주가 되죠.
다음에는 보스턴산 우니를 맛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북해도산 기본적으로 저녁에 쓰고요. 점심에는 보스턴산 쓸 때도 있고 북해도 쓸 때도 있고 캐나다산 쓸 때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안 끼모 있어요.
자, 다음에는 안키모라고 해서 아구간도 먹어보려고 합니다. 안키모도 이렇게 채로 걸어서 크림처럼 만드는 것이 점심에 분한말이나 아니면 지라시스시에 넣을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는 덩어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막 이 정도만 하시죠.
그 열병 아닙니까?
배불러죠, 또.
예, 예, 중간에
お疲れ様でした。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근에는 매일매일 아주 살짝씩만 변화를 주면서 어떤 식으로 밥이 나올지를 새롭게 이사했을 때 저희가 한두 단계 맛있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었고요. 나머지 요리들이나 안주류를 저녁에 어떤 식으로 하냐도 지금 계속 메뉴 개발도 하고 있는 상태라서 아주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